어? 저게 뭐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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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아. 뭐야? 이거 똥이잖아. 똥, 똥, 똥. 더러워. 어. 뭐라고? 똥이라고? 내가 더럽다고?
<laughs>
어, 뭐 때문에 웃는 거야, 너는?
웃길 수밖에. 너는 네가 뭐라고 생각하는데? 그럼 어, 똥을 똥이라 않고 뭐라고 부르니?
그래, 똥이면 어때? 그게 어때서?
똥 중에서도 제일로 더럽고 쓸모없는 똥이 바로 개똥이야. 개똥. 개똥이라고.
그럼 넌 뭐야? 울퉁불퉁 시커멓고 도둑놈같이 생겨서.
아, 어, 아이.
저기, 강아지 똥아, 내가 잘못했어. 정말이지, 도둑놈만큼 나빴어. 미안해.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과할게. 내가 본래 살던 곳은 저쪽 산밑 따뜻한 양지였어. 여름엔 하얀 감자꽃을 곱게 피웠지. 정말 즐거웠어. 하느님께서 내게 주신 일을 그렇게 부지런히 했단다. 그리고 땅속에선 아기 감자들을 키웠었지. 난 너무 행복했단다. 그런데 어제였어. 한 임자가 소달구지를 끌고 와서 흙을 파서 수레에 실었어. 이리야, 집을 짓는 데 쓴다지 않니? 밭에서 곡식을 키우는 것도 좋지만 집을 짓는 것도 얼마나 보람 있는 일이니? 집은 사람들을 따뜻하게 재워주고 가축들을 키우는 곳이거든. 그래서 나는 가슴을 두근거리며 딴 애들과 함께 달구지에 실려 여기까지 왔어. 그런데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여기서 나 혼자 달구지에서 떨어져 버렸단다.
어, 세상에, 저런.
난 이제 그만이야. 조금 있으면 달구지가 이리로 또 지나갈 거야. 그러면 바퀴에 콱 치고 말지. 산산이 부서져서 가루가 된단다.
그럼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는데?
어떻게 되겠노? 어떻게 돼? 그걸로 난 끝이야. 끝이라고.
끝이라고? 정말 그냥 그렇게 끝나는 거야?
어, 강아지 똥아, 난 이제 끝이야. 난 이제 죽게 될 거야. 넌 부디 착하게 살아.
나 같은 더러운 똥이 어떻게 착하게 살 수 있겠어?
아니야. 하느님은 쓸데없는 물건은 하나도 만들지 않으셨어. 너도 꼭 무엇인가 귀하게 쓰일 거야.
응? 이건 우리 밭가 아니야. 어제 이리로 가다가 떨어뜨린 게로군. 에이, 우리 밭에 도로 갖다 놔야겠어. 아주 좋은 흙이거든. 우짜. 이리야.
어? 어? 내가 다시 밭으로 돌아갈 수 있다니. 이게 꿈이야, 생시야. 야호!
이리야.
그 애가 죽지 않고 도로 살던 곳에 가게 돼서 정말 다행이야. 그럼 난 이제부터 혼자서 어떻게 해야 하나? 아, 아니야. 하느님은 쓸데없는 물건은 하나도 만들지 않으셨다고 했어. 하지만 나같이 더러운 똥이 어디에 귀하게 쓰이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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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건 걸어다니는 새들이구나.
응? 잠깐!
어,
응? 응? 야, 넌 뭐야?
네, 전 강아지 똥인데요. 근데 왜 그렇게 보세요, 걸어다니는 새님?
<laughs> 날 보고 걸어다니는 새님이라고? 기가 막혀서. 응? <laughs> 잘 들어라, 얘야. 이 몸께선 이래봬도 여덟 마리의 아들과 다섯 마리의 딸을 거느린 어엿한 병아리 어머니시다. 내 말 알겠어? 얘들아! 예, 엄마! 엄마! 아이고.
어, 병아리 어머니 잘못했어요. 용서해주세요.
음, 그럼 그래야지. 아이들은 역시 잘못했을 때는 곧장 용서를 비는 것이 좋아. 널 들여다본 건 행여나 우리 아이들의 점심 요기라도 될까 싶어서 본 거야.
네? 절 주, 주신다고요?
음, 어디 보자.
좋아요. 제가 귀여운 병아리님들의 점심밥이 되기 위해 이 세상에 태어났다면 기꺼이 제 몸을 바치겠어요. 모두 맛나게 먹어주세요.
음, 음.
어, 아니야. 너는 우리에게 아무 필요도 없어. 모두 찌꺼기뿐인데 뭘 그래? 얘들아, 가자. 어? 가자고.
난 역시 아무데도 쓸 수 없는 찌꺼기인가 봐. 하느님은 왜 하필이면 똥으로 날 만드셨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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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도대체 누구니?
안녕. 난 민들레란다. 나중에 예쁜 꽃을 피우지.
예쁜 꽃이라고? 그럼 하늘의 별만큼 고우니?
그럼 세상에 어떤 꽃보다도 곱지.
반짝반짝 빛이 나니?
음, 새노랗게 빛이 난단다.
혹시 별님이 싹을 틔운 걸까? 네가 어떻게 그런 꽃을 피울 수 있니?
그건 하나님이 이렇게 비도 내려주시고 따뜻한 햇볕도 주시기 때문이야.
넌 정말 좋겠다. 그렇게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어서.
그리고 또 한 가지 꼭 필요한 게 있어.
뭔데?
너의 도움이 필요해.
뭐라고? 그럴 리가.
<laughs>
아무도 나를 원하지 않았는데 나같이 쓸모없는 똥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거야?
응, 꼭 필요해. 네가 나의 거름이 돼줘야 돼.
거, 거름이 된다고? 내가 거름이 되다니. 그것도 예쁜 꽃을 피우기 위해 거름이 된다고?
너의 몸뚱이를 고스란히 녹여 내 몸속으로 들어와야 해. 그래서 예쁜 꽃을 피게 하는 것은 바로 네가 하는 거란다.
정말 내가 꽃이 된다고? 그럼 내가 별처럼 예쁜 꽃이 되는 거야? 그럼 내가 너의 살이 되어줄게.
걱정 마요, 실망 마요. 저 멀리서 별이 내려올 때 울지 말고 바라봐요. 내 손에 담긴 작은 별들을 쉽게 놓쳐버릴까봐, 그만 놓쳐버릴까봐 걱정 말고 믿어봐요. 나의 꿈을 잊지 마요. 나의 꿈을.
걱정 마요, 실망 마요. 저 멀리서 별이 내려올 때 울지 말고 바라봐요. 내 손에 담긴 작은 별들을 쉽게 놓쳐버릴까봐, 그만 놓쳐버릴까봐 걱정 말고 믿어봐요. 나의 꿈을 잊지 마요. 나의 꿈을.